네, 반갑습니다. 친절한 복덕씨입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공인중개사 박성환입니다. 자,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전라남도 함평군 신광면 함정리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가 예전에 그 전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가격 인하를 조금 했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보시죠. 제가 작년에 여기 <laughs> 한번 왔었는데 지금은 풀이 많이 났네요. 음, 근데 그 뒤로 이제 그 경작을 하고 있지 않아서 어, 보시면 어, 거의 그냥 자풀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 밭 주위로 그 또랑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어, 보실게요. 여기에 지금 풀에 숲여서 참 이제 풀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지금 다 이 경계로 또랑이 있어 가지고 물이 이렇게 어, 비가 오면 물이 내려갈 수 있게끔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음, 지목은 전이고요. 생산관리 지역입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옆에는 그 서해안 고속도로가 있어서 그래도 차 지나가는 소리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농막하기는 조금 좀 소리가 있어서 좀 불편할 것 같고, 어, 주말농장? 네, 그거 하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또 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지금 여기가 이제 천백십일 제곱미터거든요. 그래서 천 제곱미터, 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농지 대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예전에 농지원부라고 이제 불렀었죠. 그래서 농지 대장을 만들면 일정 소득 이하, 이하일 경우에는 뭐 국민연금 및 뭐 건강보험료 같은 게 조금 좀 할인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농지원부가 있으신 분들이 또 다른 농지를 샀을 때에는 또 취득세 감면이 돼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좀, 어, 혜택이 있으니까 좀 농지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좀 적당한 가격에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, 이렇게 도랑이 있거든요. 거기 보시면 이쪽으로, 어, 여기가 이제 출입구인데, 이제 이 밭으로 가는 출입구예요. 이제 출입구인데 이쪽에 이제 여기에 호스가 있어서 관이 있어 가지고 그 위로 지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비가 와도 어, 넘치진 않아요. 이쪽으로 아래가 이렇게 음, 음, 여기에 이제 그 관이 좀 매립돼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총 삼백삼십육 평입니다. 그리고 어, 매매가는 평당 오만 원씩 잡아 가지고요, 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삼백삼십육 평에 천육백팔십만 원이고, 지금 현재 주인은 거의 이천만 원에 구입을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좀 싸게 파신다고 해가지고 어, 지금 이렇게 어, 매물로 다시 내왔습니다. 한번 여기 제가 더보기란에 여기 번지라든가 뭐 지목, 면적 다 표기해 놓을 테니까요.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, 오셔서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여기 경작하신다면 한번 밭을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어, 삼백삼십육 평이고요. 평당 오만 원씩 하니까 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는 농지예요. 그러니까 이제 농막은 갖다 놓을 수 있는데 집은 짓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는 길이 어, 도로가 있기는 있지만 이거는 지적도상 도로가 아니라 거의 사도라서 어, 집은 짓기는 좀 어렵다. 하지만 어, 농경지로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다 여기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잖아요. 네, 이런 데는 농경지로 진입하는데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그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자, 이상 이제 오늘은 좀 전을 살펴봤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네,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친절한 복덕씨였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